살롬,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뭐 오늘 아직 하루가 끝난 건 아니지만 그 아침부터 지금까지 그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수요일은 성경 공부를 하고 또 성경 공부는 그 성경의 매 그 책을 갖다가 개론 형태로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요한 1서 말씀을 우리가 잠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1서는 그 사도 요한이 기록한 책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 예수님의 12 제자하고 야고보의 형제이며 또 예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던 그러한 제자였습니다. 사도 요한이 쓴 그 책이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그리고 오늘 공부하게 되는 요한 1서, 요한 2서, 요한 3서, 그리고 요한계시록까지. 바울 다음으로 많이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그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기록한 이러한 책들은 그 대상들이 그 유대인이 아니라 그 당시에 있었던 헬라인들, 헬라인 중에서 예수님을 믿었던 그 기독교인들에게 그들이 좀 더 쉽게 예수님을 알 수 있게끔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그 용어를 보면 아주 철학적인 용어가 많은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로고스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많이 들었던 단어인데, 그냥 원래 그냥 뜻대로 이야기하면 말, 언어, 말씀이라는 그런 뜻인데요. 그러나 이 헬라 철학의 관점에서 본다라면 말이라는 게 단순한 말이 아니라 이 불변의 어떤 진리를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은 그 헬라인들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설명할까라고 했을 때, 헬라 사람들이 그 로고스라는 단어를 통하여서 뭔가 이 절대적인 진리를 찾아가고 있구나. 그래서 그러면 로고스, 하나님의 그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로고스라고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너네들이 정말 알고 싶어하던 로고스다. 그래서 예수님에 관해서 쭉 설명을 합니다. 그게 이제 요한복음에도, 그래서 이 요한복음 쭉 읽어보면 아주 철학적인 그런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헬라 사람들에게 접근하기 쉽게끔 되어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1장 1절에서 생명의 말씀, 그러니까 생명의 로고스에 관하여 라고 이야기하면서 쭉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사도 요한이 그 요한일서를 기록한 이유는 뭐냐면 그 당시에 기독교 내에 침투한 그 이단에 대응하기 위하여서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5장까지 있어서 전체적으로 제가 다 읽을 수는 없고요. 그 중에 핵심적인 구절인 4장 그 1절에서 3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요한은 이 세상에 적 그리스도가 이미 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적 그리스도가 곧 이단인데요. 사도 요한이 말한 그 적 그리스도가 누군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그 당시에 기독교 내에 들어온 대표적인 그 이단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교회 내부에서 일어난 이단인데요. 할례주의자입니다. 좀 더 확장을 하면 율법주의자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은 좋은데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아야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고 이제 계속 주장을 했다는 거죠. 근데 그 당시 특히 이제 바울이 전도했던 그 당시에 이런 이단들이 교회 곳곳에 이제 침투를 했는데요. 바울 서신의 대부분은 보면 바로 이런 할례주의자들에 대응하기 위하여서 쓴 편지라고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라든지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갈라디아 교회, 그런 교회들 안에 보면 이 할례주의자들이 참 많았어요. 왜 그런 문제가 생겼는가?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처음 이제 복음을 전했을 때는 주로 바울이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회당이라는 것은 이제 유대인들이 모여서 이제 성경을 배우고 또 누군가가 말씀을 읽어주고 풀어주면 그것을 이제 듣는 그러한 이 모임의 장소거든요. 주로 이제 처음 복음의 타켓이 유대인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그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 거죠. 그 사람들의 숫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저작거리, 시장 같은 데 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곳에서는 이제 헬라 사람들, 헬라인들이 이제 대거 이제 교회로 유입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예수님은 태생적으로 보면 구약의 율법 속에서 약속이 성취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정말 잘 알려고 하면 구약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이 헬라 사람들은 구약이라는 성경 자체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유대인들은 구전을 통해서 들었던 이야기도 있고 또 그 당시에 파피루스를 통해 가지고 복사본이 좀 유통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들은 구약의 성경을 접하고 있었습니다. 그 성경을 쭉 읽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하신 메시아라는 것은 인정을 하는데, 근데 구약에 보니까 아브라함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또 율법 속에도 보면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는 그런 율법 조항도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제 교회 내에서 성경 공부를 하게 되겠죠. 리더가 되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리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헬라인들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러나 이제 유대인들은 어떤 구약적인 배경을 알고 있으니까 그들을 이제 가르치면서 이 할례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믿음의 조상, 우리의 믿음의 조상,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그러한 사람들이 할례를 받았다. 이 할례를 또 받고 나면 외적인 표징이 확실하게 이제 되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 명확하게 알기 위하여서 할례를 받아야 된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일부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듣다 보니까 이제 헬라인들 중에서 대거 할례를 받게 되는 거죠. 이런 소식을 바울이 듣고 되게 이제 분노하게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에 향해서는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만약에 할례가 필요하다면 예수님께서 굳이 죽을 필요도 없고 우리의 믿음도 필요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할례주의자들을 배격을 했습니다. 교회 내적으로 그 안에 보면 이 할례주의자들, 좀 더 확장하면 율법주의자라는 그런 이단들이 득세를 했었고, 이제 좀 더 이제 이 기독교가 퍼져나가면서 그 다음에 교회를 위협했던 이단은 뭐냐면 그런 주로 이제 외부의 어떤 철학이 들어와 가지고 이 진리를 갖다가 어지럽힌 건데요. 영지주의자입니다. 영어로 이야기하면 그노시스라고 하는데요. 이 영적인 어떤 지식을 중심으로 하는 이제 그런 것이죠. 뭐 우리가 들어서 이때에 영적인 지식을 가진다는 게 좋은 것인데 왜 이단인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당시 이 영적인 그 지식이라는 게 뭐냐면 이 플라톤 사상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어떤 문제까지 생겼는가 하면, 그러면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거 이것은 잘못된 거 아닌가? 어떻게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이 더러운 육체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올 수가 있단 말인가? 라고 이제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로 오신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게 이제는 영지주의자들이 이제 주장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또 이론까지 등장하는가 하면 가현설, 도케이즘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현설이라는 것은 뭐냐면 진짜 그 사람이 육체를 가진 건 아닌데 육체로 온 것처럼 보였다는 거죠. 가짜 현현, 가짜로 현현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이 더러운 육체를 입고 올 수는 없고, 그러나 사람들 눈에 그냥 육체로 계신 분처럼 보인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도 육체가 죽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죽은 것처럼 보였다는 거죠. 왜? 육체는 악하니까. 그 악한 인간이 어떻게 우리 인간을 살릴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영은 예수님은 선하다. 그냥 단지 우리 인간들에게 보여지기 위하여서 보여준 그러한 거죠. 실제로 우리 인간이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만지거나 그렇게는 할 수 없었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겁니다. 그 당시 이제 헬라인들 사이에 이 플라톤주의가 이제 그 당시 어떤 문화를 갖다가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또 많은 사람들이 현혹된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시 이제 이 교회 안으로 그러한 이 플라톤주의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육체를 갖다가 이 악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것만 선하고 육체는 악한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로 오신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도 요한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분명히 육체로 왔다. 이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 적그리스도고 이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5장 12절에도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육체로 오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생명이 있고 육체로 오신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생명이 없다라는 이제 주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약을 하면 사도 요한은 주로 이 할례주의자들, 그 율법주의자와 싸우는데 꽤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교회 내부에서 일어났던 그 이단들에 대해서. 그리고 이 사도 요한은 이 영지주의, 그노시스주의자들, 그 외부로부터, 그 당시에 그 플라톤주의가 판을 치고 있었던 헬레니즘 그 문화 속에서 파생된 그 이단, 네, 그 이단들과 이제 치열하게 논쟁하고 또 그런 것에 빠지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도 요한의 입장에서는 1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 3절에 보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직접 예수님하고 살았지 않습니까? 함께 동행하고 직접 예수님의 손을 만져보기도 했는데 그 예수님을 갖다가 부인하니까 자기는 도저히 그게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지 않았다면 예수님의 부활도 육체적인 부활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죽으심도 완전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은 십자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할례주의를 배격했던 이유, 그리고 사도 요한도 영지주의를 배격했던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어느 것이든 그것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죽음이 헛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할례 받아서 구원받을 것 같으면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의 그 고통 가운데 돌아가시냐는 거죠. 영지주의자처럼 영적으로만 우리가 거룩하게 된다면 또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 죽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육의 부활을 부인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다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을 갖다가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할례주의, 그 율법주의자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고, 사도 요한은 또한 이 영지주의, 그노시스주의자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게 이제 미혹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사도 요한은 지금 믿음의 형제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또 사도 요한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어떤 이론적인 그런 사랑이 아니라 실질적이고 또한 행동적인 이제 그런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3장 18절에 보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의 이 사랑은 새 계명이라고 그 3장 7절, 2장 7절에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도 요한이 사랑을 강조한 것은 요한복음에도 보면 우리가 알다시피 그 사도 요한은 사랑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할애하는데, 특별히 이 클라이막스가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장면입니다. 친히 예수님이 그 유월절 만찬 때에 제자들의 그 발을 허리에 그 수건을 차고 무릎을 꿇고 씻겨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사도 요한이 정말 이 기독교에 있어서 핵심이 뭐냐라고 했을 때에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 자체가 옛날에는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께서 우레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질이 급하고 또한 뭔가 이 탐내기, 자리를 탐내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사도 요한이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는 마음이 온유해지고 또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생각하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한 1서에 보면 2장과 3장에 보면 이 사랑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합니다. 4장에 또 한 부분도 있고, 또 이제 4장과 5장은 앞서 이야기한 그 적그리스도, 영지주의자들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의 이 요한 1서는 이제 크게 그 두 가지, 이단에 관한 것, 그리고 사랑에 관한 것. 이 사랑은 말과 혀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사랑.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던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헬라주의자들은 말만 많이 하거든요. 이 지식, 많은 지식을 아는 것이 자기들이 그 이데아의 세계, 그 절대적인 신의 세계로 다가가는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철학적으로만 사는 데 집중했지 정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데는 인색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요한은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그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또한 십자가에 달려 자기의 몸을 주신 그 사랑까지 우리가 기억을 하자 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요한일서의 요약인데요. 여러분들 그 1장부터 그 5장까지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고 또 여러분들도 이 시대 가운데 지금도 이단들 많잖아요. 영들 잘 분별하시고 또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요한일서 말씀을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그 당시에 그 이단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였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영들을 잘 분별하여서 미혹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에 말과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